자, 16번입니다. 자, 0보다 크거나 같고 2파이보다 작은 범위에서 방정식 이거와 이것이 같아지는 x를 만족하는 해가 몇 개냐 하는 거고요. 그 해의 합을 다 구해봐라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보시면 사인 함수나 코사인 함수나 탄젠트 함수는 주기를 구할 때 뭡니까? x 앞에 있는 계수하고만 관계있죠. 그죠? 이거의 주기 얼마입니까? 절대값 x 앞에 있는 계수분의 2파이죠. 그래서 얘 주기는 파이입니다. 그래서 사인 2x 그래프를 그려보면요. 주기가 파이거든요. 한번 그려볼까요? 그려보면 이렇게 됩니다. 얘가 주기가 파이고, 자, 최대값은 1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이고, 자, 얘는 주기가 파이면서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자, 우리가 2파이까지밖에 안 하기 때문에 2파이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2파이. 자, 여기는 주기가 파이. 이렇게 되겠죠. 물론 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 최대값이 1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이고. 이게 바로 뭡니까? 얘가 바로 y는 sin 2x 그래프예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뭡니까 지금? 절대값과 얘랑 같아지는 거 원하는 거죠. 그죠? 절대값. 네, 절대값 씌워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밑에 있는 거 x축 대칭이 되면서 올라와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얘는 올라와. 이렇게. 볼록볼록 이렇게. 그래서 밑에 거는 사라져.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자, 얘도 올리면 이렇게 올라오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얘는 이제 절대값 sin 2x의 그래프가 됩니다. 여러분, sin 2x의 주기는 파이였거든요. 근데 이제 절대값 씌우면 어떻게 됩니까? 주기가 반으로 뚝 줄어들죠. 2분의 파이예요. 주기는 2분의 파이야. 그렇죠? 그래서 사인이나 코사인 함수에서요, 절대값 씌워버리면요, 절대값이 반으로 그러니까 주기가 반으로 줄어듭니다. 그래서 얘 주기가 파이에서 절대값 씌워버리면 2분의 파이로, 얘 절대 주기는 2분의 파이로 줄어든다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지금 3분의 루트 3하고 지금 0에서 2파이 여기까지 0보다 크거나 같고 2파이 작은 범위에서 만나는 근의 개수, 해의 개수 찾는 거거든요. 자, 3분의 루트 3 이렇게 가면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자, 얘는 뭡니까? y는 3분의 루트 3이야. 자, 만나는 점의 개수는 여기 한 개 알파 1이라고 해요. 두 개 알파 2, 세 개 알파 3, 알파 4, 알파 5, 알파 6, 7, 8, 8개죠. A는 8개다. 이렇게 살려보면 8개인 거 알겠죠? 자, 근데 이것을 다 더하라는 거야. 다 더하라는 거야. 자, 절대값 sin 2x 그래프는요. 여기서도 대칭이고, 여기에도 대칭이고, 여기에도 대칭이고, 여기도 다 대칭이에요. 자, 그러면 이것을 다 더할 거거든요. 근데 이 가운데 값이 뭐죠? 이게? 가운데 값이 파이예요. 파이. 그죠? 맞죠? 여기가 파이잖아요. 파이면 결국 이거에도 대칭이거든요. 그러면 알파1과 알파 8에는 뭐죠? 이 파이의 대칭이니까 이거와 이것의 중점이 알파1과 알파 8의 중점, 중심, 그죠? 가운데가, 그죠? 뭡니까? 파이가 되겠죠. 그죠? 이거와 이것의 가운데가 바로 파이죠. 결국 얘는 뭡니까? 알파1 더하기 알파 8은 뭡니까? 두 개 더하면 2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 더하기 이거는 2파이예요. 마찬가지로 알파2하고 이거하고 그 다음에 알파 7하고 얘는 뭐의 대칭입니까? 파이의, x는 파이의 대칭이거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알파 2, 알파 7 더하면 2파이가 되죠. 맞습니까? 또 마찬가지로 알파 3하고 뭡니까? 요거 알파 6, 알파 3, 알파 6 더하면 얘도 2파이죠. 마찬가지로 마지막 알파 4, 알파 5 이거와 이거의 중점이 중심이 파이잖아요. 그죠? 이거의 대칭이니까. 즉 알파 4, 알파 파이의 값은 2파이가 됩니다. 왜? 이것의 두 배가 되겠죠. 그죠? 이거 다 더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8파이가 답이 되겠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사실은 이거와 이것을 두 개 더하면 이거 두 개는 2파이니까 그게 몇 개 생깁니까? 똑같잖아요. 그죠? 4개 생기죠. 그래서 2파이에다가 곱하기 4에서 8파이 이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만약에 얘가요, 이게 아니라 2분의 1 되더라도 얘랑 2분의 1 되더라도 어떻게 됩니까? 근의 개수도 8개 똑같고 근의 합도 8파이가 똑같겠죠. 그죠? 그러니까는 이 값이 k를 한다면 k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으면 무조건 뭡니까? 근의 개수도 8개, 모든 근의 합도 똑같잖아요. 그죠? 이거하고 요거하고 더하면 2파이잖아요. 그죠? 다 똑같이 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된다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선생님 그러면 요 알파1과 알파2를 더하면 얼마 됩니까? 알파1과 알파2의 중심이 얘잖아요. 그죠? 맞죠? 얘는 뭡니까? 0과 2분의 파이 가운데니까 4분의 파이죠. 즉 알파1 더하기 알파2를 묻는다면, 알파1 더하기 알파2를 묻는다면 이거의 반이 4분의 파이니까 결국 알파1 더하기 알파2는 어떻게 됩니까? 2분의 파이예요.
이거의 두 배가 되는 거죠. 맞습니까? 얘도 마찬가지죠. 알파3와 알파4 이거의 중점이 뭐가 됩니까? 이거를 굳이 요것만 구하란다면 이것의 가운데 값이 뭡니까? 지금 얘가 요게 알파3와 알파4거든. 이거거든요. 그죠? 그죠? 얘는 요거 2분의 파이고 얘는 파이거든요. 가운데 값은 4분의 3 파이죠. 그죠? 얘는 4분의 3 파이. 다시 말해서 알파3 더하기 알파4를 굳이 구하라 하면 2를 곱해서 2분의 3파이가 됩니다. 다시 말해서 뭡니까? 요거 파이죠? 그렇죠? 2분의 파이죠? 요거 뭐죠? 파이죠? 이거 더하기 이것이 바로 요거 더하기 요거 똑같은 거예요. 알파3, 알파4 이거 더하기 이거의 반이 이거잖아요. 이거 더하기 이거의 반이 이거잖아요. 그죠? 맞죠? 결국 무슨 말입니까? 이거 더하기 이거나 이거 더하기 이거 똑같죠. 그죠? 그래서 쌤이 알파3, 알파4 더하자 그러면 요거 2분의 파이 더하기 파이 요거 파이입니다. 그죠? 2분의 파이 더하기 파이. 이것도 마찬가지죠. 요거 더하기 요것을 구하자 그러면 0 더하기 2분의 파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구한다면 이렇게 되겠죠. 얘도. 자, 답은 나왔어요. 답은 나왔는데 알파1 더하기 알파2 얼마? 0 더하기 2분의 파이 이렇게. 알파3 더하기 알파4 그럼 뭐죠? 2분의 파이 더하기 파이 2분의 3 파이. 자, 알파5 더하기 알파6 어떻게 됩니까? 이거 파이 더하기 2분의 3 파이 2분의 5 파이. 7 더하기 8 어떻게 됩니까? 요거 2분의 3파이 더하기 2파이 얼마입니까? 2분의 7파이. 뭐 이렇게 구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럼 얘도 8파이가 되겠죠. 이렇게 구해도 관계는 없습니다. 근데 처음에 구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죠. 그죠? 이렇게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 값이 0보다 크고 1보다 작은 범위 아무 때나 돼도 근의 개수도 해의 개수도 8개, 모든 해의 합도 8파이가 된다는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